저는 더 즐거운 교육연구소 대표 최지영입니다. 반갑습니다. 더 즐거운 교육연구소라는 이름에서 느껴지는 것처럼 좀 더 교육 현장이 즐겁고 아이들도 즐거우면서 유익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도와주기 위해서 교구도 개발하고 프로그램도 개발하고 있는 그런 기관입니다. 지금 대표적으로 도란도란이라고 웹툰 작가분이 작업한, 같이 개발한 스토리텔링 카드예요. 그래서 여러 가지 캐릭터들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걸로 이야기를 만들기도 하고, 그러니까 창의성을 높이는 데도 쓰일 수 있고, 이 카드를 활용해서 자신의 이야기를 만들 수 있거든요. 그래서 같이 이야기를 만들고 경청하는 문화, 그런 프로그램들도 있습니다. 도란도란 용인여행이라고 지역을 테마로 한 보드게임이에요. 우리 동네에 되게 좋은 것들이 많잖아요. 근데 잘 모르는 경우도 많고, 지역에 있는 것들을 선정을 해서 이걸 이렇게 보드게임으로 만든 거예요. 하다 보면 아, 이렇게 용인에 이런 게 있었어? 그리고 이제 그 카드 하나하나별로 설명이 또 들어있어요. 그 설명을 보면서 아, 내용을 알 수도 있고, 그리고 더 자세한 거는 QR코드가 또 같이 있어서 더 심화된 정보도 볼 수 있고, 이런 것들로 우리 지역을 더 사랑할 수 있는 혹은 이해할 수 있는 그런 도구로 개발한 도란도란 용인여행입니다. 저는 이거 개발해보다 보니까, 그리고 사람들이 이거 써보면서 좋은 것 같다 이런 얘기 들으니까 너무 기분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정말 교육 현장 혹은 소통이 필요한 곳에서 교구들이 많이 많이 쓰였으면 좋겠고요. 앞으로도 하면서도 계속 만들고 싶은 게 되게 많이 떠오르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많은 것들을 만들어서 사람들에게 쓰이고 사랑받고 도움되고 그런 활동들을 계속 하고 싶습니다.